7월 10일, 12일 일 나가서 차 사고 난 거 보게 됨. 7일 일 가기 전에 농협에 갔었는데 1월 성산대교 차량 추락전과 비슷한 상황이다 생각했었는데 이런 것들을 보게 됨. 추락의 정확한 원인은 쌀 가격 등이 상하게 해놓은 세력이 정확히 알고 있을 것임. 세월호 지원헬기 추락도 이런 식인 듯한 중국 음식으로 뭔가 해먹게 만들고 옆에서는 나쁜 사람 만들어 괴롭혀대고 실종아동 그리면 비 내려주시는 하나님 시켜서 계속 실종아동 그리고 있습니다. 하지만 집에서도 그렇게 일하는 곳에서도 괴롭힘이 심합니다. 이런 괴롭히는 세력들이나 주지도 않은 안전용품 사인하라는 등 나쁜 짓 시키는 자들 만나지 않고 하나님 믿는 분들 만나 착실히 일하고 즐겁게 일하고 즐겁게 먹고 그렇게 돈 받아오게 하여 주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하나님 안 믿는 자들이 함정 파놓는데 가면 하루 날리는 것입니다. 하나님 없이 사는 나라처럼 그렇게 살기로 작정한 자들을 계획하고 파괴합니다. 상황 만드신 하나님, 나중에 상황 터지는 거 알고 나쁜 짓들 시키는 자들 붙이려나 미리 쳐주소서.